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 생산성과 효율성을 십 배 높일 수 있는 혁신적인 다섯 가지 필수 지피티스를 소개하려 합니다. 이 지피티스들은 작업 속도를 혁신적으로 높여줄 뿐만 아니라 창의력을 자극하고 콘텐츠의 질을 개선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섯 가지 GPTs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소개할 지피티는 바로 엔지피티스입니다. 당신이 새로운 비디오 아이디어를 구상 중이거나 특정 작업에 최적화된 도구를 찾고 있을 때 엔지피티스는 여러분을 도와줍니다. 단순히 작업 내용이나 필요한 작업을 입력하면 엔지피티는 관련된 필수 지피티스들을 순식간에 찾아내어 제공합니다. 이제 엔지피티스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에 나는 유튜브 제작을 하려고 해. 유튜브 제작에 필요한 지피티스를 알려줘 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엔지피티스가 영상 편집, 썸네일 생성, 콘텐츠 전략에 필요한 지피티스를 바로 찾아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유튜브 스크립트 마법사입니다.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 창에 나는 유튜브 주제로 블로그 글을 작성하여 수익을 올리는 법에 대한 영상을 제작하려고 해. 영상은 오 분으로 제작할 거야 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스크립트 초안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AI 보이스로 오디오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스크립트에서 작성된 대본의 일부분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오디오 영상이 바로 생성이 되었습니다. 완성된 오디오를 들어보시죠.
오늘은 집에서 시간을 보내며 조금씩 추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멋진 방법, 바로 블로그 글 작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특히 삼십, 사십 대 주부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팁을 공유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가장 활용도가 높은 썸네일 생성기입니다. 영상 제작만큼이나 중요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을 좀 더 쉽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썸네일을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 창에 유튜브 쇼츠 영상을 만드는 방법 설명하는 영상의 썸네일을 만들어줘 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주제, 배경, 스타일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고 썸네일이 생성됩니다. 처음에 만들어준 썸네일을 보고 다른 스타일으로도 하나를 더 생성을 해보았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미드저니 프롬프트입니다. 영상 제작에 필요한 장면을 텍스트로 입력만 해도 다섯 가지 정도의 프롬프트를 생성해줍니다. 프롬프트 창에 나는 고양이 캐릭터 이미지를 그리고 싶어. 이모티콘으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표정으로 그려줘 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다섯 개의 이미지 프롬프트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미드저니로 생성된 프롬프트를 이미지화 해보겠습니다. 다양한 이미지와 느낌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유용한 GPTs를 소개드렸습니다. GPTs를 이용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으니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